오늘의 투데이 sequence는 reformer 위에서 코어를 잡으실 거고 회원님들의 어깨를 불타오르게 만들 수 있는 sequence를 준비해봤으니까요. 처음부터 끝까지 열심히 시청해주시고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해볼게요. 자, 먼저 우리 스프링부터 걸어줄게요. 제일 가벼운 거 한 가지만 걸어주시면 되고요. 박스는 long box로 설치를 하셔서 회원님은 riser 방향을 바라보고 앉아주시면 돼요. 발바닥은 헤드레스트 위에다가 올려주시고, 자, 처음에는 우리 앞에 있는 핸드 스트랩을 잡아주실 거예요. 양손에다가 손을 집어넣어서 같이 잡아주실게요. 두 다리는 가운데로 모아서 무릎을 꽉 붙여주시고 내전근을 같이 한번 사용해 보실 거예요. 첫 번째 동작은 복부까지 같이 사용해서 팔 운동을 가실 거고요. 자, 손바닥은 앞으로 나란히 하듯이 팔을 앞으로 쭉 뻗어서 가슴은 펴고 뒤에 등은 아래쪽으로 살짝 수축을 해줄게요. 자, 우리 허리 뒤쪽부터 어깨까지 플랫한 상태로 준비를 해주실 거고, 여기서 회원님은 척추를 길게 피신 상태에서 그대로 몸통을 일자를 유지하시면서 십 도 정도 아래로 내려가실게요. 이때 아래쪽 척추가 죽지 않도록 최대한 복부에 있는 힘을 계속 잡아주실 거고요. 자, 우리 손바닥은 살짝 쭉 펴서, 그렇죠. 나는 팔 힘으로 스트랩을 끌어온다는 느낌으로 가실 거고, 내쉴 때 손바닥 쫙 펴서 엉덩이 옆으로 손바닥을 지그시 끌어오시면 돼요. 그렇죠. 이때 우리 뒤, 뒤에 등 쪽 광배랑 전거근을 꽉 수축해서 복부까지 같이 연결을 해주실 거고요. 마실 때 우리 팔은 무릎까지만 쭉 돌아갔다가 내쉴 때 복부 힘 잡아주시면서 후 당겨주시면 돼요. 복부는 계속 수축해주시고 어깨 골두가 살짝 뒤로 오픈되는 느낌. 다시 마시면서 돌아갈게요. 좋아요. 셋. 어깨를 뒤로 보내시면 흉근까지 같이 늘리실 수가 있어요. 다시 돌아오시고 넷. 복부가 부르부르 떨리는 정도까지 상체가 내려가시면 되고요. 다시 돌아오고 마지막 다섯. 그 이때 손목 꺾이지 않도록 최대한 팔을 전체적으로 끌어오셔야 돼요. 다시 팔을 쭉 앞으로 돌아오셔서 무릎까지 돌아갈 거고, 몸통 다시 일자로 길게 올라오셔서 준비를 해볼게요. 그 다음 동작은 이두를 사용하실 거예요. 똑같이 복부에 힘을 잡고 내려가실 거고요. 이두를 쓰실 거라서 손바닥을 천장 쪽으로 돌려주실게요. 그대로 스트랩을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서 가지고 오시면 되고, 똑같이 상체부터 일자로 다운 내려갈게요. 갈비뼈 닫고 하복부에 힘을 꽉 잡아주시면서 내려갈 거고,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팔꿈치를 접어서 가슴 쪽으로 손바닥을 쭉 끌어오실 거예요. 하나, 좋아요. 마시면서 팔꿈치를 쭉 펴주시고 내쉴 때 둘, 후. 이때 어깨는 최대한 움직이지 않도록 가슴 살짝 더 펴줄게요. 좋아요. 다시 마시고 앞으로 쭉 뻗으셨다가 셋, 후. 이때 최대한 손목 쓰지 않도록 팔 전체적으로 끌어오시고요. 다시 앞으로 넷, 후. 좋아요. 한 번 더 갈게요. 마시고 허벅지 안쪽 단단하게 잡아주시고 다섯, 후 당겨주시고 우리 여기서 오 초 한번 버텨볼게요. 둘, 어깨 살짝만 아래쪽으로 더 수축. 다시 발 앞으로 쭉 뻗고 몸통 길게 elongation으로 올라오시면 돼요. 그렇죠. 이번에는 스트랩을 잡아주시면서 같이 공을 사용해 볼 거예요. 앞에 있는 짧은 스트랩에다가 팔을 쏙 집어넣어서 팔꿈치 뒤에 있는 팔뚝 부분에다가 스트랩을 걸어주실 거고요. 양쪽에 준비해 놓은 이 오백 그램짜리 공을 손바닥에다가 잡아주실 거예요. 잡고 이번에는 팔꿈치를 피시는 동작을 하시면서 뒤에 있는 견갑을 같이 사용해 볼게요. 자, 우리 손이 서로 마주보게, 공이 서로 먼저 마주 보실 거고 척추는 길게 핀 상태에서 준비를 해줄 거예요. 좋아요. 팔꿈치가 어깨 높이만큼 올라갈 수 있게 하실 거고요. 팔을 올리시면 승모근이 같이 올라가요. 이때는 뒤에 등 근육, 광배랑 전거근을 꽉 조여서 힘을 잡아주시고 내쉴 때 복부를 수축하시면서 팔꿈치를 구십 도로 그대로 열어주시면 돼요. 그렇죠. 하나, 마시면서 다시 앞으로 팔꿈치를 그대로 구십 도로 가지고 오시고요. 둘, 뒤로 쭉 끌어올게요. 후, 이때 등 아래로 살짝 더 수축. 마시면서 돌아오고 이때 팔꿈치가 너무 위로 올라가면 승모근 쓰실 수 있어요. 셋, 후, 뒤에서 어깨를 바라보시면서 만약에 팔꿈치가 너무 올라갔다 싶으시면 살짝 아래로 당기시는 cueing 주시면 좋아요. 다시 돌아오고 두 번 더 갈게요. 넷, 후. 좋아요. 마지막 다시 돌아오고 다섯, 후. 견갑이 가운데로 살짝 조여지는 느낌 잡고 삼 초만 버틸게요. 하나, 둘, 셋. 다시 팔 앞으로 쭉 가지고 가셨다가 좋아요. 두 번째 동작 이어서 가볼게요. 똑같이 팔꿈치를 그대로 구십 도로 오픈 열어주시는 거예요. 이때 등 힘은 계속 연결을 하실 거고요. 좋아요. 그대로 상체랑 하체 고정하신 상태에서 팔꿈치만 옆으로 쭉 뻗어주시면 돼요. 팔이 옆으로 나란히 하듯이. 좋아요. 다시 팔꿈치만 그대로 구부리시고요. 이때 carriage랑 스트랩은 움직이시면 안 돼요. 둘, 후. 좋아요. 마시면서 끌어오시고 삼각근이 약간 불타는 느낌처럼 힘이 들어갈 거예요. 다시 셋, 아래 꾹 눌러주시고 마시면서 돌아올게요. 넷, 후. 그렇죠. 공힘을 받아서 다시 올라오고 마지막 다섯, 후 열어주시고 삼 초 버텨볼까요? 하나, 둘, 셋. 다시 끌어오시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동작을 가실 거예요. 만약에 너무 힘드시면은 다시 팔꿈치를 앞으로 가슴 쪽으로 끌어오셨다가 다시 오픈을 해서 동작을 이어가시면 돼요. 다시 똑같이 구십 도로 오픈 열어서 흉근까지 넓게 쓰시고요. 이번에는 팔꿈치를 앞으로 접으실 거예요. 그렇죠. 중력의 무게힘을 받아서 공을 보내주셨다가 위로 어, 올라올게요. 하나, 마시면서 앞으로 내려오고 둘, 후. 이때 허리 꺾이지 않도록 최대한 복부 힘 잡고 다시 아래, 셋, 후 올라오시고 다시 마시고 두 번 더 갈게요. 넷, 후, 마지막 다섯, 위로 후 올려주시고 여기서도 삼 초를 버틸게요. 지금 이미 어깨 쪽에 힘이 많이 들어가실 거예요. 다시 우리 발 앞으로 살짝 가지고 오셨다가 여기서 마지막 동작을 가실 거예요. 마지막 동작은 스트랩이 많이 움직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천천히 동작을 이어서 가볼게요. 똑같이 구십 도로 쭉 올려서 오픈 열어주시고 손은 우리 손목 꺾이지 않도록 잡아주시고요. 내쉴 때 그대로 팔꿈치를 피시면서 머리 위로 원을 그리듯이 팔을 올려주시면 돼요. 그렇죠. 하나, 마시면서 팔꿈치를 아래로 당겨주시고 등힘 같이 쓸게요. 둘, 위로 후 지그시 carriage 움직이지 않도록 좋아요. 다시 아래, 셋, 후 복부 힘 잡고 그렇죠. 승모근 쓰지 않게 다시 아래, 두 개 남았어요. 넷, 후 올려주시고 다시 다음 팔꿈치 끝까지 안 피셔도 괜찮아요. 다섯, 위로 쭉 올려서 여기서 등 아래쪽으로 살짝만 더 수축해주시고 삼 초 버틸게요. 좋아요. 다시 아래쪽으로 팔꿈치 그대로 끌어내려주시고 팔꿈치 가운데로 조여서 돌아올게요. 그 다음 공은 다시 저한테 주시고 앞에 있는 스트랩은 다시 빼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우리 어깨를 많이 쓰셨기 때문에 스트레칭을 바로 이어서 가볼게요. 양손은 앞으로 나란히로 쭉 뻗어주시고 그대로 상체를 구부려서 내려오실 거고요. 앞에 보시면 나무 판자가 있어요. 나무 판자를 양손으로 가볍게 터치해 주시고요. 우리 척추 뒷부분을 동그랗게 말아서 손바닥으로 나무 판자를 살짝 끌어당기시고 척추 사이를 쭉 늘려주시면서 스트레칭을 해주실 거예요. 살짝 힘을 풀었다가 한 번 더 내쉬는 호흡에 배꼽 동그랗게 허리 뒤로 붙여주는 느낌으로 척추를 말아줄게요. 그렇죠. 다시 힘 풀어주시고 이번에 옆구리까지 같이 스트레칭 해볼게요. 오른손은 가만히 고정하시고요. 왼손은 헤드레스트 뒷부분에다가 터치를 해줄게요.
그렇죠. 내쉴 때 다시 한 번 더 우리 복부를 동그랗게 말아주시면서 이번엔 옆구리를 더 늘려주실 건데 살짝 오른쪽 옆구리가 이렇게 shifting 되시면서 곡선 모양을 만들어줄 수 있도록 하실 거예요. 최대한 손바닥 살짝 더 끌어오시고 마실 때 긴장 풀어주셨다가 내쉬면서 후 다시 한 번 더 손바닥 지그시 끌어와 볼게요. 좋아요. 다시 힘 풀어주시고 이번에 반대쪽. 왼손이 왼쪽에 있는데 잡아주시고 오른손은 헤드레스트. 좋아요. 내쉴 때 다시 한 번 더 등 뒤를 동그랗게 말아서 이번에는 오른쪽 옆구리가 더 길어지는 느낌을 잡아주시면 돼요. 다시 한 번 더 힘 풀어주시고 둘, 후. 그렇죠. 손 당기실 때 승모근 너무 올라가지 않도록 고개도 너무 떨어지지 않게 잡아주시고 다시 돌아올게요. 그렇죠. 손을 떼서 앞으로 나란히로 돌아오시고 이번에는 복부까지 같이 스트레칭 가보실 거예요. 오른손을 그대로 내 몸통 뒤로 보내서 박스 뒤에 있는 대각선에다가 손바닥 가볍게 터치. 앞에 있는 팔은 우리 반대쪽 무릎을 터치하실 거고요. 손바닥으로 무릎을 저항하시면서 상체를 오른쪽으로 비틀어 볼게요. 갈비뼈 자체를 후 호흡으로 돌려주시면서 양쪽 어깨는 올라가지 않도록 긴장을 풀어줄게요. 마시면서 살짝 긴장 풀었다가 내쉴 때 다시 호흡으로 그 갈비뼈를 후 로테이션 돌려주시면 돼요. 이때 골반을 움직이지 않도록 잡아주시고 다시 마시면서 돌아가고 반대쪽 가볼게요. 이번에 왼손을 우리 뒤에 있는 모서리에다가 터치해주시고 골반 최대한 움직이지 않도록 하시면서 내쉴 때 갈비뼈 왼쪽으로 회전. 후, 그렇죠. 마시면서 돌아오고 둘, 호흡하시면서 어깨도 살짝 더 넓게 쓰실 거예요. 다시 돌아오시고 손을 떼서 앞으로 나란히 힘 풀어주시면 돼요. 잘하셨어요. 오늘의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은 리포머 위에서 어깨 운동을 많이 하셨는데 초반에는 스트랩을 당기실 때 분명히 손목을 쓰시는 회원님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럴 때는 스트랩을 손목에다 걸어서 손목을 쓰지 않게 도와주시면 훨씬 더 잘 따라오실 수 있을 거고요. 팔꿈치를 올리실 때는 분명히 승모근도 같이 사용을 하실 거예요. 그럴 때는 승모근 스트레칭을 많이 하시거나 아니면 팔을 올리실 때 올리시는 범위 자체를 조금 줄여주시면은 더욱더 통증 없이 동작을 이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어, 그리고 마지막에 했던 스트레칭을 처음에도 해주시고 마지막에도 끝에 해주시면은 훨씬 더 효과적으로 동작을 이어가실 수 있으니까요. 그 동작 전후로 스트레칭도 많이 해주시면은 더욱더 좋으실 것 같아요. 오늘의 저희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Knockout. You win.